2020년 하반기에 대박나는 분들이 있을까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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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응, 응. 돼지띠.
돼지띠?
응. 62세. 어?
네.
62세는 결혼했다 실패를 해서 다시 만나면 정말 대박나요. 예?
네.
여자분들이 남자를 만나면 돈 있는 사람 만나서 내가 야중이라도 부귀영화를 누릴 수 있다.
네. 아, 네.
사랑을 받는다.
네.
그런 것이 꼭 언제 있냐? 올 8월에 있어요. 올 8월에 꼭 있으니까 한번 믿어보십시오.
오. 네. 네.
예? 그리고 토끼띠.
네.
토끼띠는 46. 결혼해서 실패를 했잖아.
네.
그러면 두 번째 만나는 사람은 여유 있는 사람. 응? 남자를 말하는 거예요.
네.
그러니까 여자를 굉장히 순한 사람을 만나는 거예요. 그래갖고 생활이 편안해질 거라는 거를 꼭 이야기를 해줄게요.
네.
예? 범띠는 72세. 그건 다 나이 먹었잖아.
오. 네.
72세에 재혼을 하면, 응?
<gasps>
재혼을 한다.
네.
또 애인이 된다. 기둥 신랑이 된다. 그러면 부자를 만날 것이라고 꼭 약속드릴게요.
<laughs> 능력 있으신 건데 72세 재혼을 하면?
예? 48에는 소띠는 올해는 꼭 대박이 날 것입니다. 언제 대박이 납니까? 6월달에 나요. 6월달에 꼭 대박이 난다. 아, 이거 틀렸어 하지 마시고 차근차근히 두고 보십시오.
네.
그러면 그때 가서는 내가 하는 일을 소원성취를 이룰 것이라고 꼭 공수가 나옵니다.
네. 너무 좋겠다. 또 있어요, 선생님?
53살에 원숭이띠는 동서남북으로 가도 귀인이 나서서 도와줄 일이 있고 내가 하는 일에 소원성취를 이룰 것이라고, 그리고 안 풀리던 것도 올해는 꼭 풀립니다.
네. 네. 아.
그게 언제냐? 7월이 가야 돼요.
아. 네.
7월이 가야 그게 꼭 풀리고, 또 7월이 한 달이 흘러가면은 8월이 갑니다.
아.
그러면 그때 가서는 내가 사업하던 것도 문이 열어줄 거니까 걱정하지 말라 그러셔요. 뱀띠는 올해는 큰 걸 쫓아갈라 말고 작은 것부터 쫓아가다 보면은 꼭 내년 3월에 가서 빌딩을 하나 살 거예요.
몇 살이요? 뱀띠 몇 살?
와. 여섯이요. 56. 꼭 건물을 살 거예요. 올해는 지금 이 시간부터 삼재니까 차근차근 밟아 올라가면서 조금 조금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조금 조금 벌어가다 보면 내년 3월, 4월에 분명히 2층 건물이라도 삽니다.
네. 네. 너무 좋으시겠다. 이 완전 대박이다.
만나 안 만나 그때 내가 자랑할게요.
네, 꼭 찾아오셔서 정말 인증을 했으면 좋겠어요.
예. 예.
또 있을까요, 선생님? 대박나는 분들이?
없는데.
아, <laughs> 꼭 지금 말씀하신 분들 기억하셨다가 대박 나시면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네. 예, 예.
감사합니다.
예, 애쓰셨어요.